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인터뷰를 진행할 아나운서 전도연입니다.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. 그런데 이번 시즌 이적 후 오히려 승승장구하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. 바로 수원 케이티 소닉붐의 정성우 선수인데요. 오늘 농구 인생에서는 정성우 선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수원 케이티 소닉붐으로 이적하게 된 정성우입니다.
에프에이로 케이티로 오시게 되셨어요. 첫 이적이다 보니까 조금 기분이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?
다른 팀에 이제 합류한다는 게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. 저의 무언가를 보고 이제 감독님 뽑아주신 건데 기대에 좀 부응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이제 그런 걱정을 가지고 왔었는데, 오고 나서 이제 적응을 하고 운동을 같이 선수들이랑 하다 보니까 감독님, 코치님도 좀 자유롭게 이렇게 선수들과 얘기도 많이 하시고 또 운동 분위기도 굉장히 밝고 그래가지고 이제 금방 좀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개막전을 패배했지만 그 이후에 이제 케이티가 계속해서 상승세 유지 중인데 뭔가 이런 원동력이 어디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?
비시즌을 사실 굉장히 그래서 준비를 많이 했어요. 걱정이 된 만큼 아, 준비를 좀 더 철저하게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엘지에서는 저라는 선수의 그런 어, 이미지는 좀 수비 위주인 선수로 이제 평가를 많이 받아왔었는데, 사실 그 틀을 좀 깨고 싶어서 이제 다른 팀으로 오게 된 그런 뭐 생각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여러 가지 많이 좋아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, 이제 그 생각으로 비시즌을 좀 준비했고, 첫 경기는 또 좀 아쉽지만 손발이 좀 많이 어, 안 맞는 부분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는 좀 나쁘지 않았었던 기억이 나고, 그 다음 경기가 이제 엘지 경기였는데 그 경기는 너무너무 이제 잘하고 싶었었어요. 뭔가 다 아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좀 자신감이 있었고, 또 원래 홈 경기장이었기 때문에 금방 적응할 수 있었고, 그런 좀 기운들이 모여가지고 좀 그런 포텐이 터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삼 점 슛을 일곱 개 넣으시고 또 커리어하이 이십구 득점 기록하셨는데 그때 솔직한 심경.
그날 잠을 못 잤어요.
<laughs> 너무 행복하셨구나.
네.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는데 원래 뭐 많이 보진 않거든요. 그날은 좀 몇 번 좀 돌려봤던 것 같아요. 어, 이게 정말 난가. 그러면서 또 그때 당시에 이제 기분이 좀 어땠나 이런 거 좀 되돌아보기도 하고 축하한다는 그런 연락도 많이 와가지고 그 경기를 통해서 긴장도 많이 풀렸고, 그다음 팀 선수들과의 그런 호흡도 좀 맞아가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아, 이번 시즌 진짜 좋은 성적 낼 수 있겠다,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시합인 것 같아요.
원래 맨투맨 수비로 되게 강점을 꼽았었는데 요즘에 공격에서 좀 포텐이 터졌잖아요. 제가 그 글을 봤어요. 비시즌에 하루에 슛을 오백 개씩 던지셨다고.
네, 맞아요. 이제 감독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. 슛은 어, 쏘는 만큼 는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엘지에서도 슈팅을 좀 많이 쏘려고 했었어요. 제가 이제 그런 의욕을 가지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작년부터 슈팅력이 좀 좋아진다라는 느낌을 저 스스로도 받았고, 그래서 아, 이번 비시즌에는 더 많이 연습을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각오로 좀 슈팅 연습을 좀 많이 하려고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들 계속 일 위라고 형들이 자꾸 놀리고 좀 그러더라고요.
뿌듯한 표정이세요.
네, 네.
기록 얘기할 때마다. <laughs>
네, 뿌듯한데 사실 좀 부담이 좀 많이 되죠. 근데 지금은 뭐, 뭐 아직 초반이고 제가 계속 이렇게 이어간다면 좋겠지만 제 개인 뭐 기록 그런 것보다는 결국엔 팀 승리를 우선시하는 각오로 항상 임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순위 그런 게 뭐 떨어지고 올라가고 하더라도 그런 거에 조금 집중하기보다는 좀 어떻게 하면 좀 팀이 이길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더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팀을 이적하시면서 새롭게 견제되는 팀이나 선수도 조금 바뀌셨을 것 같은데.
팀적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에스케이가 좀 강팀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. 개인적으로는 역시 엘지, 네, 친정팀이 조금 가장 많이 좀 신경이 쓰이고 꼭 이기고 싶은 팀이고, 견제된 선수는 아무래도 엘지에 있는 선수들이 좀 가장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.
친정팀.
뭐 관이 형이라던가 제도 형이라던가.
라이벌을 꼽자면요, 엘지에서.
포지션적인 라이벌은 뭐 제도 형이겠지만 그냥 뭐 개인적으로는 같이 친하게 지냈던 뭐 민수? 네, 괜히 이제 좀 지기 싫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
네, 저번에 친정팀 상대로 활약하셨을 때 연락 왔었나요?
아, 조금 씁쓸한 그런 축하 멘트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너무 또 고마웠고 더 이제 아끼게 되는 좀 그런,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.
지난주 토요일 날부터였죠. 그 관중분들 입장 시작하시면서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이셨을 텐데 기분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아, 네네. 일단 뭐 설레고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조금 초반에 좀 많이 긴장이 됐었어요. 팬분들이 안 계시면 연습 게임 하는 느낌처럼 좀 편하게 했었던 것 같은데 처음 오셨는데 꼭 이겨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있었던 경기인 것 같아요. 근데 중간에 이제 긴장도 풀리고 하니까 이제 크게 환호는 못 하시지만 좋아하시는 그런 감정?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시합을 하면서도. 그래서 아, 역시 이제 팬분들이 있어야 우리가 더 힘이 나겠구나. 그래서 마지막에도 많이 힘들었었는데도 팬분들 위해서 좀 끝까지 열심히 하려고 했었던 그런 마음을 좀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올 시즌에 이제 목표가 궁금해요.
사실 뭐 엘지에 있을 때 제가 있었을 때는 항상 팔 위 밑으로 성적이 안 났었어요. 그래서 항상 좀 연패를 항상 했었고 제 스스로도 아, 경기에 나서면은 조금 질 것 같다는 좀 항상 불안감을 좀 가지고 시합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항상 후반에 경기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도 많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 어, 이번 시즌은 진짜 우승하고 싶어서 또 케이티를 선택을 했고요. 정말 개인적인 목표는 케이티가 우승을 할 때 주역 선수들 중 한 명이 되고 싶다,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.
농구 선수 정성우로서 이제 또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 텐데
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아무래도 좀 상을 좀 받고 싶은데 무슨 상을 받을 수 있을까 이제 고민해봤는데 일 대일 수비에 좀 저도 자신이 있고 또 제 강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정말 그런 수비상 그런 거를 받아보고 싶어요. 그게 정말 열심히 하고 그런 선수들한테 또 주는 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기세를 이어간다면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, 받고 싶습니다.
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팀 케이티 동료 선수들과 그리고 또 팬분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뛰어난 선수는 아니지만 제가 뭐 먼저 나서서 꾸준 일도 먼저 하고 팀 승리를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할 테니까 케이티팀 선수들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 승리를 하나씩 쌓아가면서 꼭 이번 시즌 우승했으면 좋겠고, 팬분들께서도 이번 시즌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데뷔 후에 한 번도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신 적이 없으시다고. 그래서 만약에 이번 시즌 플레이오프 진출하게 된다면 농구인생 구독자분들께 공약 같은 거 하나만 부탁드려요.
공약이요? 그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뭐 몇 분 이제 추천해가지고 뭐, 뭐 선물 드리는데 뭐 사인 유니폼 세 개?
사인 유니폼 하나?
하나?
세 개?
세 개?
세 개?
네.
네. 그러면 농구인생 구독자분들께 사인 유니폼 세 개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한번 해볼게요. 네.